그래서 내가 뭘 했냐면 이, 이 레벨 순으로 보면 제일 낮은 쪽에서 그냥 하나를 갈아버리고 하려고 했거든? 이 백사십 대 구간에 세 개가 있거든? 보마, 당나, 배틀메이지. 오십 구간에 아델, 루미너스, 신궁, 비숍. 그러면은 그 뭐지? 그 루타, 루타비스 세트를 언제 주는데? 그게 중요하지 않아? 아, 그냥 얘네한테 써가지고, 아, 그렇다고? 아, 그렇다고? 그냥 얘네한테 써가지고 그때부터 딸랑 돌면 되는 거야, 그럼? 아, 그건 몰랐네. 밀고선 새로 한다고 해서 더 좋은 건 없구나. 그렇네. 백오십 대 주는 거면은 백오십 이상은 못한다는 얘기네. 근데 사실 백사십, 백오십까지는 진짜 그냥 슥싹이라서. 아, 맞다. 제로백이 없구나. 그럼 사냥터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되는구나. 아, 그걸 생각을 못했네. Hi hi. 아, 백일까지만 하고 딸롱을 한다. 캐릭을 두 개 더 늘릴 수 있, 있다는 말이 뭔 말이야? 슬롯 말하는 거야? 응, 응. 나 다 찼어. 그렇다고? 뭐?
그거는 계획에 없었던 이야기인데? 무슨 말이야 그게? 그걸 왜 지금 말해줘? 아, <laughs> 나 어떡해. 진짜 그 슬롯 그거 쓸데없어가지고 쓸데없어가지고 여기저기 그냥 어? 응? 여기 있네. <laughs> 여기 있잖아. <laughs> 음. 내일 모레 준대. 아니 아는데 사식이 이백 밖에 안 되는 거 아는데 나는 지금까지 내가 풀 슬롯인 줄 알고 그게 이제 더 이상 그 이거 주잖아 우리. 이거를 주면은 진짜 쓸데가 없어가지고 이걸 쓸 데가 없어가지고 막 데미지 스킨도 열다가 아니 여기에 데미지 스킨 그렇게 열 필요가 없는 거야. 난 투명 댐스밖에 안 쓰는데 투명 댐스도 비싸서 지금 안 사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니까 대신 이백 작을 하잖아? 아, 난 뭘 밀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만약에 이백 작을 하나 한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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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 그럼 내가 진짜 바로 삼 페이지, 이 페이지부터 내가 익성비를 한참 뿌리던 그 시절에 이 캐릭터를 접었었어, 이 계정을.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페이지부터 이백 작 안 한 애들이 천지 빽깔이요, 천지 빽깔이요. 그래갖고 이백 찍으면 무조건 좋아. 근데 뭐 익성비를 안 주니까 뭐 어떻게 할 수도 없어. 백구십에서 딸랑 쓰면 이백이라고? 백팔십팔 아니었어? 아니 그렇게 됐다고? 아 근데 슬롯을 아 연다고? 아 그건 진짜 아니거든. 돈 주고 여는 건.